요한일서, 요한일서 잘 아시는 오 장의 오 장의 일 절과 사 절까지를 제 성경으로 좀 먼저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라라는 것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낳으신 분을 사랑하는 사람은 모두 그분에게서 태어난 분도 사랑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예수님을 사랑한 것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이 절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랑하는 것을 알게 되고, 삼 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인데 우리가 그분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분의 계명은 무거운 짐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사람은 누구나 세상을 이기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세상을 이긴 승리, 곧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 질문 드릴까요, 여러분? 세상을 이긴다라는 표현이 이 본문에서는 뭘 의미합니까? 계명을 지킨다. 그죠? 그렇게 해서 계명을 지킨다. 아, 제가 그냥 참고로 혹시 아시겠지만 인용된 한 증언을 좀 소개할 마음으로 일단 이 말씀 하나 읽어드리고 예, 본 강의를 들어가겠습니다. 이 배경 화면이 어떤 산인 줄 아시죠? 예, 시내산이요, 시내산. 자, 다 약하고 제가 이 말씀 읽어드리고 소망 말씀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솔로몬 성전이 파괴되는 광경을 묘사한 말씀이요. 시드기야가 바벨론이 쳐들어오자 애굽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손을 펼쳤을 때 애굽인들이 포위된 예루살렘을 구하기 위해서 올라올 때 시드기야는 와, 희망이 있다 라고 솟아올랐는데요. 바벨론 군대가 애굽 군대를 딱 막아버렸습니다. 막고 한동안 애굽인들을 막기 위해서 유다를 포위했던 이 군대를 약간 철수하자 시드기야가 안도의 한숨을 쉬었대요. 이 장면 여러분 좀 연상되는 장면이 있습니까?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 멸망할 때와 똑같은 장면이 펼쳐져요. 일 차 포위가 풀어지고요. 저기 아시죠? 그죠? 변경의 전쟁 때문에 로마 군대가 잠시 철수한 것처럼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 멸망할 때 생긴 역사의 그 배경과 똑같은 장면이 솔로몬 성전 파괴 때 또 이루어졌어요. 뭐 그것은 이제 주제는 아니고요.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가서 하나님의 계명을 충성하는 길이 유일한 길인데 시드기야는 그런 회개 없이요, 세상의 권력을 의지해서 뭔가 위기를 모면해 보려고 애굽 원조를 구했는데 애굽인들이 와서 도와주려고 왔다가 갈대아인들이 애굽 군대를 딱 막아버리고 잠시 어 징조가 조금 물러가는 것처럼 보이자 <clears throat> 시드기야가 희망이 솟아올랐고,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비서관을 보내서 이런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으니까 예레미야, 이 국가를 위해서 기도 좀 해주십시오 라고 요청하였다. 그때 예레미야의 대답은 반드시 멸망할 것입니다 라는 대답이었다. 명령은 내렸고 회개하지 않은 나라는 그 이상 하나님의 형벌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너희는 속지 말라. 수없이 일월 효명이 내릴 뻔한 위기가 많죠. 자꾸 연장되어져요. 그런답니다. 우리 세대에 예수님 못 오시는 것이 확실하대요. 만년이 가도 못 오신대요. 복음 전도 안 되어서. 너희는 스스로 속지 말라. 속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지금 철저하게 정결하게 할 때가 옵니다, 여러분. 하지만 분명히 조직이 깨끗해지는 것은 절대로 아니에요, 여러분. 아닙니다. 교회가 정결하게 될 때는 조직은 없을 거예요, 여러분. 없어요, 여러분. 그것을 얘기하는 건 절대로 아니에요, 여러분. 교회 흩어지고 핍박이 올 거예요. 눈에 보이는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그죠? 그때 요한복음 십 장이 이루어질 것인데 눈에 보이지 않은 한 우리가 만들어져 한 우리가, 그것이 무형의 교회예요. 그것이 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이에요. 그래서 화에서 말씀하시기를 우리 지금 교회는 가라지와 알곡이 섞여 있는데 이거는 전투 중에 있는 교회다. 전투 중에 있는 교회는 가라지 알곡이 섞여 있겠지만 승리한 교회는 가라지 없다. 우리는 승리한 교회 백성 되기 위해서 분투 노력하라. 그것이 늦은 비의 군대예요. 그때는 목사, 장로 아무도 없어요. 연합회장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과 지키지 않은 사람밖에 없을 거예요. 자, 끝내두고요. 너희는 스스로 속지 말라.
갈대아인이 결코 떠나지 아니하리라. 오늘날 갈대아인이 누구죠? 로마 천주교요. 로마 천주교회가 수아보인 미국을 통하여 지금 우리를 뭐하고 있어요? 옥죄고 있죠. 점점 조여오고 있죠. 네? 점점 우리의 이 땅에 한 발도 딛고 살 수 없을 때가 점점 오고 있어요. 점점 점점. 그죠? 스스로 속지 마십시오. 결코 위기는 끝나지 않는다. 갈대아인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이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각 장막에서 일어나서 그 성을 완전히 불사르겠다. 예? 십이만 갈대아인이 와서 그들이 다 죽고 얼마 안 남은 수가 남을지라도 그들은 끝내 이 도성을 뭐 한다는 것입니까? 멸망시키는 것은 변치 않는다. 시드기야가 끝내는 아시죠? 두 눈이 뽑힌 채 두 아들들은 다 아들들은 죽임을 당하고 시드기야 자신도 두 눈이 뽑힌 채 쇠 사슬에 끌려가는 것으로 예레미야가 끝이 나죠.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여러분? 오늘날 교회는 주님께서 훨씬 더 엊그제 드린 말씀처럼 칭의 그 싸구리 복음으로 오래 참으셔서 괜찮은 것입니까? 지금 교회가? 하나님은 절대로 변하지 않아요. 오늘 이 말씀을 좀 인용해 주려고 가져왔는데, 유다의 남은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 필요해요. 사로잡혀가서 저희가 더 좋은 환경에서 배우기를 거절하는 교훈들을 역경을 통해서 배워야 하였다. 이 거룩한 파수꾼의 명령에는 어떤 항소도 있을 수가 없었다. 제가 이 말씀을 가져온 까닭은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좀 캐왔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분명히 알고 있으면서 역경을 통해서 교훈을 배워야 되겠다. 할 수 없다. 병원에 입원해라 할 수 없다. 라는 사실을 의인들이 알고 있었다. 그들이 아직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의인들 중 어떤 사람들이 십계명이 기록된 돌비가 들어있는 법궤를 무자비한 자들의 손에 닿지 않는 곳에 갖다 두기로 결심하고 그 법궤를 굴 속에 감추어 두었다. 비통한 마음으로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의 죄로 인하여 그들에게 숨겨졌으며, 조금 다른 말씀 드릴까요? 세 천사의 기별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못하면 그들에게 법궤는 숨겨져 있어요. 무슨 말인가 어려운 얘기인데 의가 무엇인가 몰라요. 몰라요. 가짜 의로 다 썩을 거야 앞으로 교회가. 이게 셋째 천사의 기밀. 죄로 인하여 그들에게 법궤는 숨겨졌고 다시 그들이 찾을 수가 없었다.
그 법궤는 아직도 숨겨져 있다. 이것은 감춰진 이래로 결코 침해를 당하지 아니하였다. 그런데요, 이 법궤가 나타날 때가 옵니다. 하나님의 친서로 기록된 누구도 지울 수 없는 여호와의 손이 아직도 숨겨둔 그 법궤가 정하신 때가 되면 계명을 무시하는 모든 세상과 우상을 숭배하듯 가짜 안식일을 지키는 모든 사람에게 증거가 되기 위하여 돌판들을 주께서 드러내실 것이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거짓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들 앞에 십계명으로 주의를 환기시켜서 하나님의 법은 변하지 않았구나 라는 마지막 기회를 주기 위해 주님께서 이 법궤를 들추어 내실 것 같아요.